정식 발매가 삼 일밖에 남지 않은 확장팩 배틀 파트너스의 고레어 카드가 유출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알려지지 않았던 릴리에와 N, 모야모의 고레어 카드가 추가 공개되었습니다. 기대했던 만큼 일러스트가 정말 마음에 드는데요. 추가 공개된 카드들을 소개해드립니다. 릴리에의 삐삐 SAR 카드입니다. 릴리에와 삐삐가 꽃밭에 함께 있는 듯한 일러스트입니다. 릴리에의 에리본 아트레어 카드입니다. 귀여운 에리본과 귀여운 릴리에가 함께 등장하는 아트레어 카드입니다. 이번에 공개된 릴리에의 카드 중 일러스트가 가장 마음에 드는 카드입니다. 아트레어 카드라서 비싸지 않게 구할 수 있을 것 같아 더 좋네요. 릴리에의 삐삐 EX super rare 카드입니다. 삐삐가 카드의 주인공이기는 하지만 릴리에의 색감도 살렸으면 더 좋았을 것 같네요. 호브의 자시안 EX super rare 카드입니다. 배틀 파트너스에 수록되는 트레이너의 포켓몬 super rare 카드는 트레이너를 배경으로 사용하는데 그 이미지가 어쩐지 영정사진 같은 느낌을 계속 받습니다. 모야모의 찌리베리 super rare 카드입니다. 귀여운 찌리베리와 장난스러운 표정의 모야모가 함께 등장하는데요. 모야모는 배경처럼 등장합니다. 모야모의 찌리베리 EX ultra rare 카드입니다. ultra rare 카드 특유의 금색 배경과 함께 모야모의 색상이 잘 살아있어서 아주 마음에 드는 카드입니다. N의 조로아크 EX SAR 카드입니다. N과 조로아크가 같은 방향을 보며 멋지게 등장하네요. N의 조로아크 EX ultra rare 카드입니다. 전면에 나서고 있는 조로아크와 뒤에서 배경을 담당하는 N의 모습이 보이네요. N의 조로아크 EX super rare 카드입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ultra rare 카드와 일러스트는 동일하지만 뒷배경의 N의 색상이 배경에 묻혀버렸네요. 아이리스의 투지 super rare 카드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십이 년 만에 다시 카드로 등장하는 아이리스였는데 super rare 카드로 등장해주었네요. 웅의 스카우트 super rare 카드입니다. 아마도 super rare 카드는 포켓몬과 함께 등장하지 않는 트레이너의 카드인 것 같네요. 보만다 EX SAR 카드입니다. 앞선 영상에서 보만다의 EX 카드를 소개해드렸는데 SAR rare 카드로 등장하네요. 지금까지 배틀 파트너스 수록 고레어 카드를 소개해드렸습니다. super rare 카드와 ultra rare 카드의 일러스트는 동일한 것 같습니다. 차이점이라면 테두리와 배경으로 등장하는 트레이너의 색상 차이인 것 같습니다. 릴리에의 삐삐 super rare 카드가 있었는데요. ultra rare 카드도 있을지 궁금해지네요. 십이 년 만에 등장한 아이리스의 투지 super rare 카드도 반갑게 느껴지네요. 릴리에나 N, 모야모의 super rare 카드 혹은 SAR 카드를 기대했지만 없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포켓몬과 트레이너가 함께 등장하는 카드들이 마음에 드네요. 여러분은 어떤 카드가 기대되시나요? 시청 감사합니다.